복부, 일단 그 다음에 팔, 다리, 그 다음에 뭐 약간의 머리, 요 정도가 끝이에요. 더 이상 풀 때는 없어요, 여기는.
네.
근데 앞에는 시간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수기씨 들어갔을 때는 앞에는 거의 많이 풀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엎드려서 옆에서 풀다 보니까 앞에서까지 하려고 그러면 너무 짤막짤막짤막해. 보통 이제 100분 정도, 그러니까 수기 A 정도 들어갔을 때도 사실은 한 앞에는 한 10분?
어,
예, 10분에서 10분 내에서 끝나요, 거의. 그래서 앞에서 뭔가, 근데 뭔가 증상이 있을 때만, 그러니까 앞에서 길게 할 수 있는 거는 딱 증상이 있을 때만인데, 그 증상이 뭐냐면 우리가 엎드려서 했을 때처럼, 우리가 엎드려서 했을 때 가장 중요하다고 내가 이제 팔 중에 제일 중요하다고 얘기한 게 어디예요? 어깨지. 앞어깨잖아. 앞어깨를 앞에서 잡아요.
음,
그래서 앞어깨 증상이 있을 때, 이때 앞에서 많이 풀어요.
음,
그러니까 선택인 거잖아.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어떤 프로그램을 들어갔을 때 매번 똑같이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물어보고 이 사람이 뭐 목 어깨 쪽이 안 좋은데, 특히 목 어깨가 이쪽에 목 어깨가 아니라 이 어깨가 안 좋아서 목 어깨 쪽으로가 안 좋을 수 있잖아. 그쵸?
네.
그랬을 때는 자, 이분한테 이제 양에 물어보지. 물어보고 자, 여기 어깨를 좀 더 집중적으로 원한다라고 했을 때 이제 이런 데 집중적으로 하죠. 항상 물어보고 그런 걸 코스가 조금씩 바뀌어요, 항상. 예, 매번 정형화되게 똑같이 하는 게 완전 초보인 거고, 그 사람 사람에 따라서 물어보고 거기에 맞춰서 해야지 되는 게 맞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배움을 여러 가지에 대한 자꾸 이제 배움을 갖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응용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서 많이 풀 수 있는 건 앞어깨 또는 엘보 통증 있는 사람, 손목 통증 있는 사람 앞에서 많이 풀 수 있겠죠. 그 엘보 통증이나 손목 통증은 어디서 옵니까? 앞어깨에서 오니까. 그죠?
네.
자, 손목 통증일 때는 앞어깨, 엘보. 어깨 통증일 때는 앞어깨, 엘보. 엘보 통증일 때는 엘보, 앞어깨 똑같아. 항상 똑같아.
어,
이거 같이야, 이건.
음,
이건 같이야. 자, 수건 줘보세요.
제가 항상 이 관절 통증 그러면 어디서 온다 그랬어요?
관절.
관절에서.
관,
통증 그러면 관절에서 온다 그랬잖아요. 자, 이게 앞어깨 관절 축. 자, 이게 엘보 관절 축. 그죠? 자, 앞어깨가 이렇게 말리면 엘보는 어떻게 말려? 같이 가? 같이 가면 우리 이러고 다니는 거야. 이러고 다녀야 되는 거야. 그렇잖아. 근데 앞어깨가 많이 말린 사람도 이러고 다니는 사람 없죠? 어떻게 다녀? 이렇게 다니죠. 그래도 나름. 여긴 말렸어도. 근데 얘가 말렸기 때문에 얘는 보완작용, 보정작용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가? 반대쪽으로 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어,
이렇게 돼야지 중력을 소화할 수 있거든.
아,
그래서 항상 관절은 위에 관절이 오른쪽이면 밑에 관절, 척추가 그래요. 척추가 한쪽으로, 위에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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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만 다 빠지진 않아요. 이쪽이 오른쪽으로 빠지면 항상 보정작용으로 인해서 반대쪽은 왼쪽으로 빠져야 돼요. 그리고 오른쪽, 이렇게 왼쪽, 이런 식으로. 이해됐어요?
예,
네.
얘가 마찬가지예요. 자, 관절은 항상 얘가 이렇게, 근데 어깨는 보통 그러면 여기서 똑같은 공식이 있어요. 어깨는 뒤로 빠지지 않아. 내가 얘기했지.
예,
뒤에는 근육이 많아. 어깨 이렇게 빠진 사람 봤어요? 뭐 없잖아. 없어. 어깨는 어디 근육이 약한 앞어깨로 이렇게 돼. 이렇게만 말려요. 또는 이렇게 붙죠. 유착되죠.
네.
이거 붙죠. 이건 가능해요. 근데 이렇게 되면서 이건 가능한데 이렇게 되면서 이건 없다고. 이해됐어요?
네.
예,
그렇다면은 항상 앞어깨는, 자, 어깨는 무조건 앞어깨네. 그지?
네.
예,
자, 그러면 엘보는 항상 그럼 어디야? 바깥쪽이네. 이렇게 공식이 나오는 거야. 매번 손목이 아파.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가 아파, 여기가 아파. 이래도 어디야? 어깨. 앞어깨야 무조건. 자, 여기가 결려. 어디야? 앞어깨야. 자, 뭔가 모르게 여기가 뭔가 이렇게 걸려요 라고 할 때, 이때 앞어깨야. 목 아니야.
아, 음,
앞어깨야. 자, 목을 이렇게 돌리는데 뭔가 여기 탁탁 걸리는 느낌이 있어. 근데 이럴 때 앞어깨일 확률 많아. 아주 많아. 네. 이해됐어요?
네.
자, 목 이럴 때, 목 돌릴 때 이런, 뭐가 걸려. 이건 목이구나. 아니야.
음,
목이 아닐 확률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목을 풀면서 항상 어디 같이 풀어줘야 돼? 앞어깨.
음,
자, 거꾸로 이건 해당이 안 돼. 그러니까 고개가 이거는 앞어깨랑 해당이 돼요. 어? 이럴 때 불편한 거는 앞어깨랑 해당이 돼. 근데 이거 숙이고 뒤로 제끼는 거는 앞어깨하고 해당 사항 없어.
숙이고 뒤로 제끼는 거는 후두골하고 경추야. 후두골 잡아주면 요거밖에 안 되던 사람이 후두골 풀어주면 이렇게 돼요.
음.
자, 요거밖에 안 되는 사람이 후두골 풀어주면 이렇게 돼요. 후두골에서 잡아 당기는 게 더 큰 거야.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후두골 기본적으로 이거는 후두골을 기본으로 풀고 목을 풀어야 되는 거야. 자, 이거는 목을 풀고 기본으로 어깨를 풀어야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여태까지 배웠던 걸 다 지금 응용하는 방법을 얘기해 주는 거야.
네.
응용하는 방법. 이해됐나요?
네.
네. 자, 그래서 쉽게 여기는 나머지는 그냥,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팔을, 그러니까 증상이 없을 때, 증상이 있을 때로 나누어요. 그래서 봐요. 증상이 없을 때는 그냥 이렇게 잡고, 자, 팔 하나 잡아주고 여기 어깨에서부터, 자, 그냥 수근으로 하나, 자, 어깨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하나. 여기 좀 중요하다 그랬으니까 여기 몇 번 더 눌러. 그치?
예,
그겠지? 증상이 없어도 누구나 어깨는 조금씩 말렸으니까. 맞아요?
예,
네.
이렇게 해. 그치?
예,
그 다음 그냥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그리고 그냥 하나, 둘. 자, 여기, 요거. 여기로 해서 어디로 가? 손목 가운데로. 그치? 요거로 해서 요로 오는 거 아니고 어디로 가?
예, 예,
손목 가운데로 가. 여기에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일직선 아니에요.
예, 예.
요것만 조심하면 돼. 여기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요 정도만 해주면 된단 말이야. 이쪽 해주고 반대쪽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팔 좀 한번 양쪽 다 풀었으면 이렇게 한번 당겨서, 이런 거 이제 이런 스트레칭은 나는 별로 이제 강의 때 선호하는 스타일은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스트레칭은 언제든지 이게 현장에 가면 선생님들이 하는 동작 몇 번 보고 몇 번만 보면 금방 따라할 수 있는 거. 그래서 굳이 이런 걸 내가 여기 강의에서 가르쳐야 되나 싶어서 얘기를 안 하는 것 뿐이고, 그냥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한번 스트레칭, 모든 스트레칭은 있는 힘껏이 아니에요. 이 사람의 관절의 가동 범위가 예를 들어서 여기야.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 살짝만 더 부드럽게 쑥 당겨주는 요 정도여야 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라고. 이런 건 스트레칭 아니야.
이해돼요?
네.
그러니까 항상 사람마다 관절의 가동범위, 근육의 가동범위가 틀려요. 누구는 이 스트레칭을 하는데 나는 이거잖아. 여기가 끝인데 여기서 조금 더의 이게 스트레칭이야. 근데 누구는 또 요거밖에 안 될 수 있잖아.
음. 네, 그렇죠.
모든 사람이 다 이 각도여야 돼? 그건 아니잖아. 그죠?
네.
그러니까 그 사람에 맞추는 거야. 이거밖에 안 되는 사람은 여기서 요만큼이 스트레칭이야. 자, 이거보다 더 가는 사람도 있을 거잖아. 이 사람은 이 넘어간 상태에서 조금 더 빡빡하게 돌아가는 거기가 스트레칭 범위야.
네.
그러니까 그 범위를 스스로들이 하면서 잡아야 된다는 거지. 아, 이 사람은 여기 정도에서 빡빡하네. 그럼 여기서 살짝만 쭉 당겨주면 돼. 살짝만 위쪽으로 쭉 당겨주면 돼. 자, 여기서 접어. 됐어요?
네.
자, 잡아.
어.
하나, 한 번 더 눌러줘. 둘, 하나. 여기 날개 쭉지 나와, 이거. 그럼 거기를 그냥 넓게. 하나. 여기 아프게 하는 자리야?
아니요.
아니죠? 그냥 살살 눌러도 되는 자리야. 특히 여기 애가는 임파 있는 데잖아. 맞아요?
네.
하나, 둘, 셋, 넷. 하나. 여기까지. 그리고 툭, 툭, 툭 털고 내려놔. 그러면 돼. 어? 이해됐죠? 이게 그냥 일반적일 때.
네. 네.
일반적일 때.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증상을 넣고자 했을 때, 봐요. 항상 앞어깨를 풀 때 우리는 뭘 기준 삼는다 그랬어요? 여기 뼈대. 요 앞어깨 골대 여기에 있는 이 뼈대. 요거. 요 위로 선이 하나 딱 서 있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선이 툭, 툭, 툭 서 있어. 이 선을 느껴야 돼. 그러니까 뼈 위로 선이 하나 탁탁 튀기는 걸 느껴야 돼. 그게 말린 근육이야. 이해됐어요?
네.
그게 말린 근육이야. 자, 이거를 할 때 여기에 살에 가서 하는 사람이 있어. 이거 아니야. 자, 뼈 밑에 뼈 위가 있고 뼈 위에서 이렇게 툭, 툭 튀기는 이 근육이 있어. 이걸 느껴야 되고. 자, 그러면 우리가 여태까지 한 걸로 쳤을 때 이 느끼는 거 먼저. 그치? 내가 요렇게 느끼든 요렇게 느끼든 요걸로 느끼든, 아, 뼈고 뼈 옆에 튀기는 이 선을 느끼는 것도 연습. 맞아요?
네.
맞나요?
네.
자, 이걸 계속 느끼는 거야. 느낄 때까지 하는 거야. 이거 느껴야 되거든, 결국은. 못 느끼면 아밖에 못 하는 거야, 그 사람은.
음.
그건 이제 그 사람 판단이야. 자, 예를 들어서 엉뚱한데 이런 데 가서 아버깨라고 이러고 있으면 이 사람 아버깨 못 하는 거잖아. <laughs> 맞잖아.
네.
그쵸? 결국 잘하는 건 뭐야?
네.
느끼는 거야. 선생님들이 여기서 이거 누르는 거, 이거 여기서 필요할 때 이렇게 누르는 건데 이걸 못할 리는 없고. 그치?
네.
그럼 아법계 잘하는 건 뭐냐고. 결국 느끼는 거라니까.
음.
이 근육을 내가 느낄 때까지 손 딱 붙이고 바짝 붙이고, 아 이거 뼈대 뼈대 옆으로 이 선이 뭐가 이렇게 툭 툭 툭 튀기네. 이거 되게 굵구나. 이렇게 이거 느껴. 느끼면 그거를 자 수근의 뒷부분을 맞춰. 여긴 좀 세게 해도 되거든.
음.
됐어요?
네.
뒷부분에 맞춰. 그 다음 거기만 하나 둘, 계속 거기만 하는 거야. 그 띠만 하나 둘. 시원해요?
네.
좋아?
네.
어깨 안 좋았지?
그럼요.
마무리 비 내 거지? 지금 마무리 하고 있잖아.
나 왼쪽 안 좋아요.
아 그래, 왼쪽 할까 그러면?
네.
아.
이럴 땐 대답 안 하고.
자, 이렇게 일석이조야.
일석이조.
여기, 여기 이렇게 잡는 거야. 잡고 계속 그 띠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계속 거기만 하고 있잖아. 딴 데 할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내가 사람들이 자꾸 착각을 하는 게 있어. 내가 여러 군데를 해야지 될 거라고 착각을 해. 그거 아주 착각이야. 이 사람 안 지루해. 방금 지루했어?
아니요.
하나도 안 지루해. 왜? 내가 그걸 불편한 데인데 거기를 계속적으로 해주는 건 그 10분을 해줘도 하나도 안 불편해.
음.
그리고 하나도 안 지루해. 근데 사람들은 자꾸 착각을 해. 여기 좀 하다 보면 자기들이 지루한 거야.
음.
그러니까 그게 지식이 없는 거야. 몸에 대한 지식이 없다 보니 여기를 계속하면은 왠지 이 사람이 지루해할 것 같아고 생각을 한 거야.
네.
그래서 몇 번 누르지도 않아 놓고 옮겨. 또 옮겨서 여기를 한다? 여기서부터 느낌이 진짜 이때부터 지루해, 이 사람은. 거꾸로.
아.
이걸 계속하고 여기서 계속하고 있잖아? 지루해. 그치? 지루해지기 시작한다고. 왜? 느낌이 없는데 뭐 하나 싶어. 그러니까 증상을 잘하는 건 느낌이 있는 곳에서 집중적으로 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예.
네.
스스로들 판단하지 마. 지루하지 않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거기가 내가 안 좋은데 거기 계속 해준다는 게 좋아.
음.
오히려 좋아.
네.
거기 해주고 다시 엘보 와서 해주고 거기 해주고 너무 좋아. 착각하지 마세요. 아셨죠?
네.
숨 쉬는 거야? 이거 좀 열어놔야 될 것 같은데.
싫어요.
그러니까.
자, 다시. 아유, 또 왼쪽이 안 좋으니까 왼쪽 와서 해야지.
똑같이 가요. 요 상태에 놔두고, 자, 손 다시 한번 보여주는 거야. 손바닥을 대세요. 처음엔 여기로 느끼는 거예요. 여기로 띠를 느끼는 거고, 띠, 여기 이제 띠가 여기에 딱 걸렸어. 이 띠 같은 게. 그럼 그때 이제 내 손을 이쪽으로 옮기는 거예요. 요 띠를 기준으로. 그 다음에 누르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네.
자, 느껴요. <coughs> 요거 띠구나. 이게 불편하시네. 이게 불편하세요?
네.
요게 불편하네. 그럼 요 띠를 느껴. 손바닥 느꼈고, 자, 손바닥 내가 누르고자 하는 지점으로 이동. 됐나요? 됐어요?
네.
이렇게 이동. 그 다음에 요거 그대로 요 띠를 그대로 갖고 툭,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누르면 되는 거지. 이해됐어요?
네.
지금 봐봐. 계속 그 띠만을 갖고 눌러요, 나는. 여기 손바닥 밑에는 항상 뭐가 있어? 띠가.
띠요.
난 그 띠를 느꼈을 때만 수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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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근이야. 엉뚱하게 일로 가놓고 수근, 수근 이런 거 안 해요. 이해됐죠?
네.
자, 여기 풀어주고 그 다음에 얘를 좀 더, 얘가 푸는, 요렇게 말렸는데요. 요만큼 풀면 요만큼 빠졌다고 치자고. 예를 들면.
네.
근데 여기만 계속 푼다 해서 얘가 완전히 계속 빠지질 않아요. 얘랑 얘는 같으니까. 그래서 얘가 여기서 요만큼 풀렸어. 그러면 여기 와서 엘보. 엘보의 포인트는 어디? 자, 엘보의 포인트는 어디? 주름, 주름. 자, 주름. 주름. 맞아요?
네.
주름하고 일직선. 맞아?
네.
맞아?
네.
그거 어디까지 와? 뼈까지 와. 맞아요?
네.
뼈에서 다시 넘어가. 여기네. 뼈에서 다시 넘어가. 여기네.
네.
그치? 자, 이 주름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다 해놓고 주름 이러면 돼야 돼.
안 돼요.
자, 그러면 여기는 어디다? 요골의 골두, 그러니까 끝부분 동그란 데다. 여기는 엘보 관절은 아니다라는 거야. 자, 사람들이 제일 많이 누르는 거. 쉽거든.
자꾸 착각하는 거야. 여기라고 착각하는 거야. 본인은 여기를 눌러놓고 엘보 눌렀다고 착각하시게요. 여기. 됐나요?
네.
네.
엘보 아니란 말이에요, 이거는. 엘보라는 건 어디야? 관절이니까 접히는 곳이어야 되지, 이렇게. 접히는 곳이어야 되잖아. 여긴 접히는 곳이 아닌데? 뼈대인데? 그러니까 엘보가 아니지. 효과?
없어.
여기랑 여기는 하늘과 땅 차이. 자, 불과 손 마디 하나 정도의 차이인데 하늘과 땅 차이. 됐어요?
네.
네.
응. 그러면 여기는 할 때 항상 뭐 해야 돼? 자, 이렇게. 선. 맞아요?
네.
뼈대까지. 여기서 다시 되돌려. 됐어?
네.
잡아. 되돌리고 잡아. 됐지?
네.
여기 뭔가 띠 같은 거, 얇은 띠 하나가 툭, 툭 튀겨. 그 띠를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그 띠만 푸는 거야. 뭐 지루해 할 필요 없어. 계속 이 띠만 하나, 둘. 시원해요?
아파요.
그렇다는 건 시원하다는 거네?
시원한 건 잘 모르겠고 아파요.
그래. 그럼 더 죽일까?
원장님 싫어하는 건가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계속 그 띠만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어? 그 띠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진짜 아파요.
이 아픔은 뭐로 돌아온다? 응?
행복하세요.
행복으로 돌아와. 하나, 둘, 셋, 하나,
행복으로 치료가 된다 이거지.
치료된다 말다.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계속 같은 띠. 오케이? 자, 다음 다시 와서 아까보다 띠가 좀 순해졌기 때문에 잘 안 잡혀.
어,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더 집중해야겠지. 여기서 띠를 정확하게 잡기 위해서.
예, 예.
자, 띠가 섰을 땐 잘 잡혀요. 근데 한번 풀었다가 떼었다 다시 풀잖아. 꼭 띠가 얕아져요. 그때 사람들은 잘 못 풀어요. 자, 다시 띠 느껴. 얕아진 만큼 요거. 자, 이동 손바닥 밑으로. 오케이. 됐어요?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내가 주 왼손을 내가 좀 다쳐서 잘 못 쓰는 편이거든. 그래서 사실 나는 무조건 오른손 써 이렇게.
그래서 근데 원래 선생님들은 뭘 써야 돼? 왼손 써야 돼. 나는 봐요.
네.
이게 손목이 여기 이만큼 꺾이잖아. 이거 안 꺾여.
음.
이거 옛날에 다쳤어. 그래서 왼손을 좀 잘 못 쓰는 편이에요. 웬만하면 잘 안 써. 그래서 모든 거 거의 오른손으로 하다 보니 이게 익숙한 거야. 근데 강의 때 내가 이렇게 내가 익숙한 방식을 가르치면 안 되니까 왼손. 오케이?
네.
하나, 둘, 셋. 느낌. 나도 좀 이렇게 받고 싶은데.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됐나요?
네.
자, 이렇게 위로 올리고 이렇게 딱 기대요. 이렇게 서요. 자, 여기에 뼈대를 먼저, 이 뼈대 있잖아. 똑같아. 뼈대를 먼저 찾아야 되거든. 근데 여기 옆에 이렇게 우리 여기 푹 죽잖아요. 여기 평면 오잖아요. 여기 어깨 이 동그란 데에서 좀만 오면 여기 이제 평면이잖아.
네.
여기를 자꾸 눌러. 내가 이 동작을 가르쳐주면 자꾸 여기랑 헷갈려 해.
음.
여기 아닌데. 어? 여긴 그냥 여기 잘못 누르잖아? 여기 쪽에 신경이 좀 있어요.
음.
그래서 오히려 팔 저림 증상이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세게 누르면 안 되는데 자꾸 여기를 눌러. 어디를 눌러야 돼? 이 동그란데. 홍이는 여기 있는데?
제 손님 오셨어요.
손님 어때? 아유, 아쉬워라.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동그라미 뼈대를 먼저 느끼고 그 뼈대 위라고 나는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그치? 근데 여기서 이렇게 살 보면 특히나 어깨가 붙어 있는 사람이 요 간격이 잘 안 느껴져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라고 착각을 하고 여기 와서 누르겠어.
음.
잘못 누르는 거. 이게 잘못 누르는 거. 자, 마찬가지야. 느끼는 건 똑같아요. 자, 손 이렇게 넣고, 오케이. 느끼는 건 똑같아. 자, 손바닥으로 뭘 찾아?
네.
아니, 뼈대, 동그란 거, 뼈대, 요쪽에 동그란 거. 그 위 근방에 뭐가 있어? 띠가. 그 뼈 근방으로 뭐가 있어? 띠가. 그 ROD 찾아야 돼. 찾는 게 숙제야, 이거. 자, 누르는 거 숙제가 아니야. 찾는 게 숙제야. 이해됐어요?
네.
이걸 찾을 때까지 해야 돼. 연습을. 찾기 전에 누르면 돼, 안 돼?
안
안 돼. 못 찾으면 또 느껴보고, 못 찾으면, 아, 이거 뼈대고 뼈대 옆에, 아, 이 띠, 아, 이거, 이렇게 딱 찾아야 돼. 이렇게만 움직여도 벌써 느낌 오지? 네. 안 눌렀는데. 그게 정확하게 잡은 자리라는 거야.
자, 뼈에 뭐? 옆 위에 상에 거의 존재해요, 이 띠는. 그럼 그 띠를 가운데를 딱 잡는 거야. 이해됐어?
네.
네.
가운데를 잡고 그대로 자, 위치 잡고 됐어. 이제 이게 엎드리는 거 마지막 상태. 자, 여기서 그럼 그대로 눌러 어떻게 해야 돼?
아니요, 한 템포.
아, 한 템포. 그렇지. 한 템포 빼주고 다시 와야지. 이제 하나, 둘, 한 템포 빼고 툭 기대는 거야. 이것도 다 봐봐. 엎드리는데 그냥 툭 기대해서 수근 한번 밑에서 툭 던졌지? 그 힘으로 올라오지. 툭 던져주지? 그 힘으로 올라오지. 툭 팔 뻗어주면서 오죠? 팔 쭉 뻗어주면서 오지. 자, 이거 봐봐. 이게 수근이라고. 와서 자, 봐. 내가 여기서 누를 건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네.
각도가 아니잖아. 그치?
네.
몸의 각도 엎드렸잖아. 이거. 그치? 봐. 몸의 각도 만들었잖아. 그래 놓고 뭐 해? 이제 팔 밑으로 한번 쑥, 한 번 더 엎드리듯이 툭 기대. 그치? 그 다음에 그 기댄 거를 뻗어주면서 일어나. 툭 기대. 뻗고 일어나. 툭 뻗고 일어나. 자, 각도 뻗어 일어나. 각도 뻗어 일어나. 각도 뻗어 일어나. 이게 공식이라고. 이해됐어요?
네.
이것만 잘하면 돼. 느낌?
네, 좋아요.
시원하지?
네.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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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이게 앞어깨. 이게 앞어깨는 두 가지 방식이 있어. 이해됐어요?
네.
네.
오케이. 또는 고관절까지 연결돼서 골반까지 아플 수 있어요. 또는 발목이 안 좋으면 발바닥이 아플 수 있어요. 발바닥, 이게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어떤 안 좋음이 여기서 염증이 지금.